안녕하세요. 지난번에 안장이 양쪽에 안 맞은 부분을 지금 원형 레일로 되어 있는 철제 레일 안장으로 교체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딱 맞네요. 그래서 요거는 안장 부분은 문제점 있는 거는 카본 안장으로 했었던 것을 이것도 가성비가 좋은 안장이더라고요. 여기 겔이 이렇게 삽입되어 있는 것 같고, 무엇보다도 요게 제가 얼마 샀는지 기억이 지금 안 나는데 가성비가 아주 좋은 안장으로, 그거 써있기는 초경량이라는데 초경량은 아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장 요 아랫부분이 요 부분이 요 지금 레일이 합쳐지는데 이 부분이 잘 터져요. 근데 이제 요 부분이 좀 튼튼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음에 들고요. 그 다음에 후미등하고 잘 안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건데 big derailleur 요거는 이제 멋으로 장착을 했었는데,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톱니하고 톱니 사이에 체인을 자꾸 거기다가 이 가드가 안착을 시키는 바람에 DI2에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순정으로 다시 돌렸습니다. 그랬더니 한 칸 한 칸씩, 한 번 돌 때마다 한 칸 한 칸씩 잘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현재까지는 이거를 사용해서 시운전하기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. 잘 안 되니까 일단은 그렇게 결정을 해서 다시 원위치를 시켰습니다. 원래 나와 있는 GS long cage 그대로 돌려놨습니다. 이제 한번 또 이렇게 자전거를 해놓고 보니까 필드에 또 한번 달리고 싶은 생각이 막 솟구치네요. 다른 문제점은 이제 다 해결을 했고 라이딩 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.